오늘 밤 열두 시까지 소라밍이랑 롤듀오 약속 잡고 듀오 한 판이라도 하면 각방 한당 십오만 원 낮술 안치 해름.
십오만 원? 어떻게 믿어? 이미 십오만 원부터가 술 취했는데. 카이하베르츠인데 못 믿냐고? 못 믿어. 말이 안 되지 않냐 이거? 판당 삼십만 원을 준다고? 그 돈 차라리 친구 밥 사주겠다. 진짜 뭐 팬일 수도 있지. 팬이고 뭔가 너가 너 친구한테 돈 쓰는 게 안 아깝잖아. 나, 나도 내 친구한테 사주고 막 이런 건 돈 안 아깝거든? 그런 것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방송인한테 돈 쓸 때 안 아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. 술 마시고 다미한테 사천 개 쏜 거 안 아깝냐고. 존나 아까워. 아 몰라 이제.
야, 소라밍이랑 듀오 안 할 거야.
아, 만원.
노영진 새로운 분내를 보여줘.
했다가 안 주면은 나 병신 되잖아. 내가 줘야 돼. 그러면.
너 임성길 그간 늑대차린 붕붕이 인지 강덕고 듀오나 할 때 내가 있었다는 것만 알아줘.
그건 맞는데 네가 갑자기 안 준다 그러면 어떡해. 아니 근데 십오만 원이 너무 크니까. 아 근데 요즘에 듀오를 잘 못하겠어. 여자랑 마, 말을 잘 못하겠어. 내가 좀 소문이 이상하게 났나봐. 나랑 듀오를 안 하려 그래 사람들이. 아프리카는 듀오하는 그런 문화가 잘 돼 있는데 트위치는 뭔가 듀오하자고 하면 아 죄송합니다 약간 이런, 죄송합니다도 안 해. 아 약간 이런 뭔가 막 아 하기 싫어 오케이 아 하기 싫어 약간 이 표정이 그냥 드러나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못하겠어. 미안한데 혹시 십오만 원 그냥 주면 안 될까? 열심히 방송할게 내가.
근데 지금쯤이면 말 한 번 걸었겠다. 영진아 가라.
아 근데 또 여자랑 듀오 하면 또 시청자도 잘 안 나오더라고.
영진아 그냥 여자친구 있다고 시원하게 밝히자. 솔직히 너도 답답해 죽을 것 같잖아.
그러니까 나는 너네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지가 않아. 왜냐면 어차피 안 믿을 거니까. 아니라니까? 뭘 아니라고 난 애야. 아니라고 해도 안 믿을 거잖아.
얘 월요일마다 정기 휴방인데 왜 방송을 켰을까? 왜냐 고혜지가 해외여행을 갔기 때문.
너 나갈래?
각방 이십만 원 영진아 오늘 이거 지나면 돈 없다. 빨리 꼬셔라.
가자! 이십만 원! 이십만 원을 준다고? 아니 진심? 야 이거는 해야지. 이건 이건 할게. 오케이.
금액이 문제였구나. 영.
아니 진짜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금액이 문제였나? 아 근데 저체타는 저체들 넘어갔네.
쪽은 따로 안 가. 아, 그래?
아니 그래도 이십만 원이면 하지 않을까?
어.
어, 다이어트 도와주는 거잖아.
<laughs> 저 스트리머인데요.
그러니까 지금 밥맛 다 떨어졌어, 그냥.
이걸 뺄까 얘들아? 어, 샤코타임을 모를까?
<laughs> 그렇긴 해. 그래서 이거 수육 다 먹은 거 봤지?
보내자. 어, 어차피 이십만 원이면
등 이십만 원 미션 한 번 하실래요?
이쯤 되면 혈 정도는 아무렇지 않지 않나요?
아유, 고맙습니다, 선생님. 일 승 듀오 미션이요? 한 판 정도는 버스 논란 없겠죠, 여러분? <laughs> 오케이.
그래, 이십만 원은 크지. 어.
아, 여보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
간단하게 이기고 가죠?
예, 한판 깔 죄송한 건 아닌데, 예, 또 민폐가 될 게 아닐까.
아유, 왜 죄송해요. <laughs>
또 제가 이제 저랑 또 듀오하면, 예.
아이. 아유, 아닙니다. 왜 민폐예요?
제가 근데 이제 샤코 원챔이긴 한데 상대가 뺏어가가지고.
네. 챌린저 맞으시죠? 샤코로 찍으셨다 아니에요?
챌린저 맞아요. 예, 지금 챌린저인데
어, 아, 지금 현첼이에요? <gasps>
지, 지금은 아니고요.
아.
<laughs> 아니, 예, 아, 제가 조금 다른 데 어디 멀리 갔다 와가지고, 제가 유학 갔다 와가지고, 네, 제가 공부를 좀.
아, 챌린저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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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언 아닌가? 그,
이 새끼 인갱님한테는 허리 꼿꼿이 피더니 소라밍님한테는 허리 존나 굽히네.
좀.
크크크크 사람 가리는 눈이.
저기 팬입니다. 예, 팬이에요.
음. 아이, 아이, 진짜요? <laughs> <laughs>
아, 진짜는 아닌데 <laughs> 오늘부터 저기 챙겨볼게요.
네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근데 혹시 저 아시나요?
옛날에 한번 호스팅 한 적 있어요. 좀 진짜 한 이 년 전인가?
아, 저한테 호스팅, 호스팅 했었어요?
아, 네. 근데 막 애들이 막 되게 막, 어.
네. 악질? 아, 그때 이후로 이제 연애 끊으셨구나.
<laughs> 아, 아, 그렇진 않고 챌린저 한창 찍으신다길래 샤코 하시는 거 종종 봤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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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어, 그래서 봤었는데 갑자기 사라지셔가지고.
네. 아,
<laughs> 갑자기 사라지셨어.
예, 아, 또 종종 볼 수 있겠네요, 그러면.
아, 아, 지금은 다시 유학 갔다가 돌아오신 거예요?
아, 그쵸, 예.
<laughs>
<laughs>
오케이. <laughs>
챌린저 혹시 아시는 사람 또 있나요?
방송하시는 분들 중에요?
예, 그냥, 그냥 보거나 아니면 팬이거나 약간 좀.
챌린저는 특히 그냥 뭐, 예.
아.
<laughs> 예.
그러면 제가 이제 챌린저 친구 한 명 만들면 좋겠네요, 저.
어.
그쵸?
<laughs> 개꿀?
제가 또 챌린저 찍어볼게요. 그럼 그때 친구 해주시나요?
아. 어, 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아, 코뚱이님이랑 친구, 오, 부럽다.
부럽다고요?
예. 어, 아.
아, 약간 원딜러들 좋아하시는구나.
그것도 많이 봤구나. 어, 어, 잠깐만. 말 걸지 마봐, 얘들아.
에?
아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오케이.
아니로 빠졌어요, 저만.
딱 너는 콧등이한테 가는 징검다리 역할 그 이상 그 이하도
그냥 정글링 하시는 것도 나을 것 같은데.
나도 한번 볼게요.
아니다라고 선을 먼저 그어버리시네.
이거 바- 볼만한 것 같은데, 조금.
선생님, 근데 혹시 샤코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?
네네.
진짜 개꼴 받네, 샤코 진짜.
아, 샤코 하게 된 계기요?
<laughs> 아니, 너무 꼴 받는데.
약간 저랑 좀 잘 맞아가지고, 저랑 좀 닮지 않았나요?
닮았다고요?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잘생기셨는데 저렇게 비열하게 생기진 않았는데.
네. 아, 아, 아니에요.
어?
<laughs> 아,
진짜 그 비난 색, 어, 아, 네, 어. 너무 열받네요, 샤코 진짜.
그니까, 아, 샤코 제가 들한테 다 연락해야겠다, 저거.
해야 쟤.
그러지 말라고.
<laughs> 아니.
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아, 진짜.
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소라밍이 나이 몇 살이에요?
저, 그, 비공개인데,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면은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.
비밀이에요? 아,
어, 혹시 유출 같은 거 잘하시나요?
오케이. <laughs> 유출이요?
혹시 그 막, 예.
전문이긴 한데.
한번 뛰어볼.
아, 뭐라고요?
<laughs> 집 주소 뭐 그런 거 유출 잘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<laughs> 아, 잠깐만.
에이,
까비?
쉽지 않네 여기.
그러니까.
제가 다 이번 판에 샤코를 잡아볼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크로 캐리가 안 되네.
아니, 그 그라가스가 똥을 그렇게 싸는데 어떻게 캐리를 해요? 그 미드도 먹여주니까 다시 배.
그래도 challenger, 다른 challenger면 캐리하지 않았을까요?
아니, 왜 또 그렇게 또. 아, 이번 판 이겨서 이십만 원 따야죠.
오케이.
네.
캐리할 수 있어요. 예. 이, 에이, 여기서 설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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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거는.
영진님 항상 듀오할 때 캐리할 수 있어요.
아, 오케이.
이 말만 하면 항상 똥 싸서 게임
아, 뭔
자신 없긴 한데.
지던데 그 멘트.
소리예요.
응?
시청자들이 저보고 캐리할 수 있어요. 이 말하면 항상 똥 싼다는데.
<laughs> 아니.
이번에 진짜 깔끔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.
아, 오케이. bottom은 억지로 안 오셔도 될 것 같긴 해요.
혹시 그 bottom 와서 bottom 똥 뿌릴까봐 오지 말라고 하는 건 아니죠?
아니, 무슨 소리예요? 아까도 막 잠깐 들렸다가.
아, 아, 그렇죠. 아까도 들렸다가 갱승했다 약간 이런 얘기 하죠.
아, 무슨. 아, 무슨 소리.
<laughs> 이번에 봅시다.
아까도. 아니, 아까는 못 걸던데, 저 녀석.
오, 좋았는데?
안 끌렸으면 더 좋았겠지만.
아니 아니야.
오케이.
끌렸어 끌렸어 끌려서 잡 끌려서 잡았어.
진짜 연기임. <laughs> 진짜 연기임. <laughs> 화이팅! 밀리면 잡을 수, 있- 아, 뭐야, 뭐, 이게 뭐, 용가리 왔다.
아우! 죽여.
왕자님.
오케이. 야, 연기 좋았다.
오케이. Good.
끌리는 척하는, 끌리는 연기.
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어, 저런.
박스 이거 생각하고 한번 해봐요.
딸로스 봐줘요? 어, 띄우면 잡을 수 있나?
오, 좋았는데? 고고고고 계속 가보세요. 아, 까비.
가비. 엄마, 이거 저, 아, 돌아, 돌아가게 해줘. 아, 돌아가게 해줘.
같이 먹어요.
아, 저, 그, 눈치밥을 많이 먹었, 먹으면은 이제 핑 머리에 바로 찍혀가지고. 무서운 애들.
얼마나 그동안 당하셨으면.
<laughs>
롤 말고 다른 게임도 하시나요?
놀랍게 안 하긴 해요. 딴 게임 하세요?
오, 스타크래프트라고 혹시 아시나요?
어. 아, 스타 알기는 알죠.
제가 거기 대학 나왔거든요.
오. 아니, 어, 블리츠 많이 혼나겠는데? 적팀한테? 그냥 이거 막 핑에, 핑, 오, 한 핑 오백 개 찍,
<laughs> 아니, 낚시를 걸리네.
<laughs> 푸시에다가 풀 콤보 박아버리는데요?
<laughs> 굿굿굿. 아까도 봤잖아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
뒤에서.
귀염둥이 한 방.
와, 뭐야?
굿굿굿. 아이, 뭐. 또 억장.
야, 이 정도?
아, 나이스.
야, 서렌 났다.
캐리챔을 잡으니까 또 스근하네요, 그냥.
야, 룰루.
아, 나이스.
야, 이런 룰루 처음 보는데요?
아, 또 억방 감사합니다. 또 저도 이제 제 팀에서 볼 수 없는 샤코 너무 맛있었습니다.
<laughs> 야, 이런 궁극기를 쓰다니. 야,
<laughs> 오빠.
진.
다음에 또 뭐 기회가 된다면 뵙도록 하죠.
네.
<laughs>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이씨, 점수 얻었으면 일 승 딱 했으면은 기뻤을 텐데.
에이, 설마 안 주겠어. 안 주면 내가 줘야 돼. 아니야, 너만 안 갔을 거야.
아, 일 승 일 패를 해버려서 아쉽네. 님도 잘하고 왕자님도 잘하고 룰루도 잘하고 잘하시네. 어! 아니, 아유, 감사합니다.
솔직히 이쁘기만 하고 롤 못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
아니.
쐈어?
어, 이렇게 버러지 같지는 않아. 아, 혹시 저 못할 것 같아서 이십만 원 거신 거예요, 선생님?
아, 나 이십만 원 충전했잖아. 환불 되냐 이거?
플레야. 음.
나중에 쓸 일이 있다고? 십만 원을 못, 못 버는데
미션 건 애한테 사십만 원 쏘라자. 미션 걸었으면 빠릿빠릿하게 행동해야지. 감 다 뒤졌네 진짜.
사만 원 손해봤어 지금. 오늘 내가 사만 원을 못 벌었는데.
야, 충전 요구사항이 너무 많다. 기다려.
아... 아 근데 이게 존나 사람이라는 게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? 돈 존나 많이 벌 때는 사만 원 이거 뭐 이런 거 별로 아닌 것 같거든? 근데 지금 트위치 와서 돈을 못 버니까 이 사만 원이 존나 아까워. 막 사람이 개 쪼잔해진다니까? 사람이 존나 쪼잔해져.
영도 틀자. 영진아 수금해야지.
미안한데 빨리 십만 원 더 내놔. 너 십만 원만 주고 끝낼 생각 아니지? 빨리 십만 원 더 내놔. 좋은 말로 할 때. 빨리 십만 원 줘. 빨리 줘! 내 십만 원!
십만 원 한 번에 받는 것보다 오백 원씩 받는 게 더 맛있지 않을까?
아니야. 빨리 십만 원 달라고!
지금 나눠서 쏘고 있잖아.
뒤진다, 진짜. 한 방에 달라고! 아! 빨리 줘! 나 빨리 가서 일 박 이 일 봐야 돼.
어릴 적 돼지저금통 부수진 못하고 돈 번 그 사이로 동전 하나씩 꺼내먹는 게 진짜 감칠맛 나는데 왜 그 맛을 모르는 거지?
지금 내가 어리지가 않잖아. 나 서른 살이야. 어릴 적 데이트 저금통 얘기를 왜 해?
일박 이일이 아니라 고혜지한테 저부하겠지.
오만 원 더 달라고! 그냥 한 방에! 왜 자꾸, 아, 진짜 짜증나게 하네. 한 방에 달라고.
야, 지금 충전하려고 공인인증서 인증 다 했는데 마지막 오만 원이 막힌.
아니 왜 갑자기 오만 원이 공인인증서에서 막히냐고. 구라 좀 칠걸쳐. 어떻게 오만 원이 마지막 오만 원이 공인인증서에서 막혀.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. 여태까지 충전 잘하다가 좀 구라를 칠 거면 좀 제대로 치든가. 아니 이 새끼 씨발 소라밍님한테 한 방에 이십만 원 주면서 나한테는 십만 원, 오만 원씩 이렇게 한 번씩 주냐? 초단이랑 하려면 한 오십만 원 있다 되냐?
일단 나 술 많이 먹었으니까 라밍이랑 놀규 후기 좀 얘기해주라. 정말 달달해.
이 새끼 술 처먹었을 줄 알았어. 미친놈이냐? 월요일날 술을 처먹네? 내가 볼 때 내일 되면 기억도 못할 것 같은데 내가 오늘 받아야겠어. 으, 으, 빨리 오만 원 줘. 나 빨리 퇴근하게.
영화는 누구랑 봤는지 궁금하다.
그건 말할 수가 없어. 다시는 이런 얘기 하나 봐라. 씨. 그냥 쿨하게 그냥 넘기면 되는데 아주 그냥 끝까지 그냥 물고 늘어가지고 개새끼들. 힌트를 좀 줄게. 그러면 오만 원 주면.
힌트 먼저 줘야지. 어디서 잔머리 굴리노 크크.
<laughs> 개새끼들. 니네가 사람이야? 아 내가 당연히 받는 걸로 씨발.
기다려, 충전하고 있으니.
뭔 충전을 뭔 아니 그럼 충전을 못하는데 지금 계속 돈이 어디서 나는 거야 너가. 빨리 삼만 원 줘. 마지막으로 나도 나도 힌트 주고 갈게. 관심 없어? 그럼 돈 내놔 개새끼야 빨리. 빡치게 할래?
주영이인 거 다 알아.
아니야 미친 새끼야. 빨리 이만 원 줘! 좀!
영진아 괜찮나? 너 아프리카에서 절박하게 여캠 듀오에 목숨 건 그때 생각나서 좋았어.
그래. 그 영화 본 사람 힌트 줄게. 듀오 한 사람 중에 한 명이야. 어. 아니 듀오 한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. 알았어, 그럼 만 원 더 줘. 마지막으로 내가 마지막 힌트 하나 더 줄게. 뭐 이만 원.
알았어 영진아, 영도 토론하자.
마지막 힌트 딱 말할게. 듀오 한 번밖에 안 했어. 됐지? 이제 끝이야. 아니 이 정도면 많이 준 거야. 솔직히 인정?
뭐가 인정이야 시발아. 너랑 듀오 한 번한 여캠이 이미 트럭 한 대 채워놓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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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한 트럭이 돼. 뭘 한 트럭이 돼. 아니 별로 없어. 한 삼십 명 정도밖에. 오늘 포함하면 삼십일 명이야. 베스킨라빈스 서티원 중에 한 명이야. 이 정도면 많이 줬어. 저 여러분들 이제 가보겠습니다. 또 오늘 듀오 고마, 걸어줘서 고맙습니다. 가야발제르치. 방종하겠습니다 여러분들.